루게릭병, ALS, 근위축 척삭경화증, 근위축 척색경화증, 근위축 축삭경화증, 근위축 축색경화증. 만 이 년 만에 온열 매트를 벗어나도 쑤시고 아프지 않아 너무 신기하다고 하십니다. 가만히 있으면 근육이 굳어지면서 아프고 움직이면 근육이 떨리면서 아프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다고 하소연하시면서 루게릭 증상 발현 삼 년 차인 환자분께서 도움을 청하셨습니다. 루게릭 시소탕을 처방해드렸습니다. 원장님, 이전에는 가만히 있으면 금방 굳어져서 어쩔 수 없이 더운 날에도 온열 매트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낫는 게 아니라 일시적이나마 근육이 조금 풀어지는 정도에 지나지 않았지만 그마저도 하지 않으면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런데 루게릭 시소탕을 하루에 이십 팩씩 복용하고서 안 움직이면 뻣뻣해지고 아팠던 것도 좋아지고 움직이면 튀면서 아팠던 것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루게릭 시소탕은 강직만을 목표로 하는 치료가 아니라 루게릭병의 발병과 관련된 뇌와 척수의 손상된 세포 조직 기관을 치료 및 재생시키기 위한 균형 한약이니 루게릭병을 근원적으로 보완하기 위함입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뻣뻣해지는 강직이 많이 힘드시다고 하시니 추가로 도와드리겠습니다라고 격려해드리며 루게릭 시소탕과 강직시소탕을 처방해드렸습니다. 원장님, 루게릭 시소탕을 하루에 이십 팩씩 복용하고서 근육의 뻣뻣함, 근육의 떨림, 근육의 아픔, 근육의 무기력이 점차적으로 좋아져서 놀랍고 신기했습니다. 근데 근육의 떨림과 아픔, 무기력이 좋아지고 나니 뻣뻣해짐을 조금 더 느끼는 것 같아 강직시소탕을 복용하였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루게릭 시소탕을 복용하고서 조금씩 조금씩 덜 뻣뻣해지는 근육이 강직시소탕을 복용하고 난 이후부터는 갑작스러울 정도로 빠르게 부드러워졌습니다. 루게릭 시소탕 복용으로 많이 좋아졌지만 그래도 불안한 마음에 온열 매트를 떠나지 못했는데 온열 매트 밖에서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전처럼 아프지 않아 너무 신기합니다. 라고 기뻐하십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